안녕하세요. 정스티비. 어, 제가 오늘은 조금 뭐 수업과는 다른 내용으로 영상을 찍으려고 짐벌도 꺼내서 들고 있고요. 짐벌이 매우 무겁네요. 매우 무겁고 팔이 너무 아프고. 근데 제가 승무원으로 근무를 하고 지금 퇴사한 지 한 이 년 정도 됐어요. 그래서 퇴사 후의 삶은 좀 어땠는지, 그리고 제가 지금 목표했던 것들은 얼마만큼 좀 이룬 건지 한번 저도 한번 체크를 해보고 싶고, 어, 여러분들한테도 음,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이 있는지. 사실 요즘은 뭐 평생 직장이라고는 하지만 그런 게 거의 없는 추세잖아요. 그리고 또 요즘 분들은 제이의 인생을 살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그래서 제가 지금 왜 퇴사를 좀 하게 됐고 퇴사 이후에 어떻게 좀 살고 있었는지, 그리고 지금까지 얼마만큼 좀 잘 지내왔는지 말씀을 드리고 팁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제가 지금 짐벌을 이렇게 아이고, 들고 찍는 거는 처음이어가지고 너무 무겁네요. 저는 촬영을 할 때 이런 게 있어야 되는 줄 알고 샀는데 지금 내 얼굴을 따라오는 건지 모르겠네. 어찌됐건 지금 제가 이렇게 찍고 있는 이 공간은 제가 지금 학생들이랑 수업을 하고 있는 공간이고요. 제가 퇴사를 했을 때 퇴사의 가장 큰 이유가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건강 문제였고요. 두 번째는 좀 제가 원하는 꿈을 좀 이루고 싶었었어요. 저는 예전부터 아이고, 교육 쪽에 좀 관심이 많았고요. 어, 사실 저도 입사를 할 때 진짜 좀 힘들게 입사를 했던 케이스여서 아이고, 저와 같은 꿈을 꾸는 분들한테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을까라고 생각을 좀 하다가 이렇게 지금 학원을 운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정말 승무원이 너무 되고 싶어서 그 회사에 너무 입사를 하고 싶어가지고 외국까지 가서 그렇게 지상직으로 근무도 좀 하고 그 후에 입사를 한 케이스였는데요. 사실 저도 입사를 하고 나니까 너무 좋아 보였던 것들만 저는 봤었겠죠. 그런 실제 근무를 잠깐 했었어도 그건 외국이었으니까. 저는 밴쿠버에서 대한항공 지상직으로 근무를 했었는데 그때는 너무 좋았어요. 왜냐면은 외국이고 근무 환경 자체가 한국과는 다른 편이다 보니까 너무 편안한 게 더 훨씬 많았었는데 한국에 오니까, 어, 한국에 와서 승무원이 되니까 다 좋은 것만 있지는 않더라고요. 힘든 것도 많았고 저는 가장 힘들었던 거는 제 성과에 대한 보상을 못 받는다는 거. 정말 열심히 일하는 직원과 어, 뭐 그분도 열심히 했을 수 있겠지만 그렇게 열심히 하지 않아도 약간 결과는 비슷한 것 같다라는 생각을 제가 좀 많이 하게 돼서 어, 짐벌 못 들고 있겠어요. 너무 무거워. 그런 생각이 자꾸 들어가지고 저는 조금 퇴사를 생각을 하게 됐었습니다. 어, 이제부터 이제 세워서 할게요. 팔이 너무 아파가지고 <laughs> 정신이 없. 그래서 저는 일단은 제 성과에 대한 보상을 못 받는다는 거. 왜냐면 사실 승무원들은 음, 진급 연도가 있긴 하지만 진급 연도가 되었을 때 일 년에 한 번씩 기회가 오는 거고요. 그것도 이제 제가 잘해서만은 안 되고 저희 팀과 어, 저희 팀장님이 저를 또 밀어주시고 이런 부분들이 다 이제 좀 시기가 잘 맞아야 잘 되더라고요. 근데 어, 지금 갑자기 화면이 바뀌었는데 제가 이전에 찍어놨던 <laughs> 영상이 갑자기 없어져 버려가지고 어, 아무튼 어, 대한항공 진급의 경우에는 정말 시기적으로 잘 맞아야 이런 게 조금 좋은 기회가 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러한 회사의 구조가 저와는 그렇게 잘 맞는 것 같지는 않아가지고 좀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해보고 퇴사를 하고 지금 이렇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근데 어, 저는 매번 이제 공채 때마다 학생들이 좋은 결과를 얻고 좀 본인의 꿈을 위해서 도전하는 모습이 너무 예뻐 보이고 너무 이제 응원해주고 싶고 좋은 방향을 좀 알려주고 싶어가지고, 어, 이렇게 확장까지 하게 됐고요. 저는 퇴사하고 나서 이건 좋은 것 같아요. 원래는 생활 패턴이라는 게 거의 없었어요. 워낙 스케줄 근무이다 보니까. 그래서 체력적으로 계속 힘들었던 건데, 어, 퇴사를 하니까 생활 패턴이라는 게 이제 또 생기고 그 패턴을 통해서 조금 원래는, 어, 예민했던 부분들도 조금 더 좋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적인 스트레스가 예전에는 이제 나의 성과에 의한 뭐 그런 스트레스가 아니라 뭔가 타인으로 비롯되는, 물론 모든 스트레스는 타인에서 비롯되겠지만 그런 강도가 조금 달랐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런 부분이 좀 덜해지다 보니까, 어, 살도 좀 찌고 조금씩 사람의 성격이 바뀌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저는 그때 당시만 해도 항상 이십 대 초반부터 대한항공만 바라봤던 사람이라서 대한항공 바깥을 벗어나면 좀 할 수 있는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어, 나의 능력이 어, 이만큼일 거다라는 생각을 못 했었는데, 저는 솔직히 말하면 퇴사하고 나서 저의 능력에 대해서 조금 더 잘 알게 됐고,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정말 많구나라는 거를 하루하루 좀 다르게 느끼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들이 좀 퇴사나 좀 지금 직장에서 어려운 점이 있으시다면 한번 잘 고민을 해보셔도 저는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절대 그냥 무턱대고 퇴사를 하라는 거는 절대 아니고요. 철저하게 계획을 세우고 본인이 원하는 방향이 꼭 있으서, 있으셔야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는 거 좀 알고 계시면 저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거의 의식의 흐름대로 좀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저는 지금 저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개인적으로 나는 지금 행복한가? 저는 행복합니다. 어, 머리가 너무 다 뻗쳤는데, 제가 그래서 요즘에 학원 관련해서 문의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어, 짐벌, 이 무거운 짐벌, 짐벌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좀 그런데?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저희 학원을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밖에는 지금, 어, 히터를 안 틀어놔서 조금 춥기는 한데, 저는, 어, 수업을 할 때 제일 중요했던 게 학생들한테 좀 안전한 환경, 그다음에 좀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고 싶어가지고, 어, 위에 없나? 씨씨티비도 다 설치를 해가지고 학생들이 아무 일도 없게 안전하게 다닐 수 있게, 그리고 항상 문은 닫아둡니다. 학생들 아니면, 미리 얘기하신 분들 아니면 저 문을 열어주지 않아요. 그리고 이곳은 보통 이제 학생들이랑 특강을 한다라던가 아니면은 단체로 모의 면접을 할 때 사용하는 공간인데요. 어, 아이고, 이거 화면 돌아가는 게 있었는데 모르겠네. 화면이 안 돌아가서 제가 돌게요. 어, 어, 아닌데? 이렇게 돌면 되나? 어? 이렇게 거울도 좀 뒤에 큰 거울을 세팅을 해놨고요. 어, 다리가 길어 보이는지는 모르겠어요. 키가 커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해두었고요. 어, 학생들이 좀 학원 다니면서 스터디를 많이 하는 것 같아서 음, 스터디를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이렇게 스터디룸 또 만들어 놨고요. 어, 아이고, 여기 보시면 책상은 필요하시면 조금 학생들한테 더 가져다 드리고, 여기 삼각대 또 좀 해놓고, 사실은 인테리어를 뭔가 좀 특별하게 하고 싶었는데 감각이 없다 보니까 좀 힘들더라고요. 아무튼 이렇게 스터디룸이 있고, 그리고 음, 여기는 주로 수업을 하는 공간입니다. 수업을 주로 이곳에서 하고 있고요. 이 짐벌이 고집이 되게 세네. 지금은 제가 수업이 끝나고 가지고 이렇게 있고, 유니폼도 제가 조금 정리를 해놨고, 학생들 찍어주는 카메라입니다. 제가 제 영상을 이걸로 찍어야 되는데 어, 사용하는 게 어려워가지고 편집이 어려워서 저는 핸드폰으로 촬영을 하고요. 아이고, 이렇게 되어 있고, 마지막으로는 어, 상담을 원하는 학생들은 제가 저쪽 상담에, 상담을 위한 혹은 일 대일 수업을 하시는 친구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또 따로 룸을 마련을 했고요. 지금 거의 치우질 않아가지고 너무 지저분한데? 너무 지저분하지만 여기서 좀 보통 학생들이랑 얘기도 많이 나누고, 음, 짐벌 너무 어렵다. 화면 난리 났네. 어떡하지? 그래서, 어, 이렇게 카드 기계도 있어요. 와이파이도 됩니다. 지금 이런 게 너무 힘들어. 그래서 이렇게 제가 운영을 잘 하고 있고요. 학생들이랑 좀 열심히, 어, 준비를 해가면서, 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공채마다 열심히 합격생을 배출하면서 하고 있고, 어, 이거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은 짐벌 때문에 정신 없으시겠다. 여기는 제가 선물 받은 거. 어, 그래서 꽃이 조금 시들었지만 그래도 너무 감사하지 않나요? 화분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아무튼 제가 해드리고 싶었던 말은 조금 뭐 퇴사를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뭐 승무원은 오래 일을 못하나요? 이런 질문들이 많은데 그런 거는 딱히 아니고요. 좀 개인의 성향에 따라 좀 다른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러한 일을 하기 위해서, 그리고 좀 여러분들을 위한 공간도 좀 만들려고 계속해서 발전을 해나가고 있는 중이고요. 음, 그래서 아, 너무 지금 <laughs> 영상을 정신없이 찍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두 가지 이유, 뭐 건강적인 측면, 그 다음에 제가 정말 하고 싶은 일, 성과를 좀 낼 수 있는 일을 하고 싶어서 지금 이렇게 퇴사를 하고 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혹시나 지금 뭐 승무원 지망생들 분들도 보실 수 있고, 어, 지금 현직인 분들도 보실 수 있는데, 저는 한 가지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본인이 정말 열정이 있고 좋은 계획이 있다면 한번 도전을 해보는 것도 지금은 나쁘지 않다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워낙 요즘은, 음, 본인이 원하는 일을 하려고 본인 능력을 계속 기르는 시대니까 저는 그런 것도 충분히 추천을 해드리고요. 뭐 다 이거는 개개인의 차이가 있겠죠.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그렇게 퇴사를 하고 지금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현실은 차갑지만, 음, 저는 정말 노력한다면 안 되는 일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너무 교과서적인 얘기인가? 아무튼 여러분 어떤 일을 하시던 간에 본인이 좀 잘할 수 있고 최선을 다해서 그 다음에 그만큼의 보상이 있고, 어, 성취감이 있는 일을 꼭 찾으셔가지고 하시면 저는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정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앞으로도 좀 일상 관련된 거 혹은 좀 이렇게 짐벌을 사용하는 거를 빠르게 익숙하게 익혀서 영상을 좀 잘 찍어볼게요. 이게 짐벌이 쓰기가 너무 어렵네요. 아무튼 여러분 오늘 하루도 즐겁게 마무리하세요.